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지 우리가 우승합니다.
자, 이게 필수 누구야? 자, 형이 땅 하면은 바로 뭉쳐 들어가야 된다.
실, 실제로 뛰는 사람들은 정말 고생 많이 합니다. 공으로 뛰는 사람들. 우리 그 심판진들도 그렇고 회장도 치어들도 정말 고생 많이 합니다. 특히 치어들 같은 경우는 운동이 꽃인데 여러분 보셨지만은 잘하죠? 네! 박수. 아, 우승은 공군이 십 점으로 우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백군이 비록 십 점에 졌지만은 사실은 박빙으로 공동 우승해도 다름없어요. 십 점으로 졌기 때문에 우리 백군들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어?
축하해. 피구와 계주 등등 열심히 뛰어준 선수죠. 소은이 선수 축하합니다. 축하해. 사진 홍군. 아, 족구에서 공격수로 활동하셨죠. 멀리 부산에서 오신 파란하늘 공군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한, 한 명 남았는데요. 엠브이피입니다. 엠브이피는 심판진에서 만장일치로 정했고요. 아, 본인이 엠브이피 아니면 안 받는다고 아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아, 피구와 오리발, 치어까지 너무 맹활약했죠. 공놀이즈입니다. 축하합니다.
한 달 즐거우셨죠? 자, 그러면은 일 년 즐겁게 온라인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 진 거 아니에요. 아시죠? 오케이, 내년을 또 기약하면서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끝까지 재밌게 열심히 놀아요. 네, 화이팅!
뭐 같이 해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은 뭐 아쉽지만은 진짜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후회는 없고요. 여기 오신 분들 내년에도 또 같이 해주셨으면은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올해 정말 힘들게 해서 우승했습니다. 여러분 다 우리 홍군 여러분 덕분인데 정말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년에는 역전을 해야 되겠죠? 자, 내년을 기약하면서 홍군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홍군 여러분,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홍군이 이긴 거는 전 한 조금도 안 했습니다. 다 홍군 여러분들 덕입니다. 홍군 여러분들이 잘 해주셨으면. 자, 모든 공은 홍군 여러분께 돌리고 저는 이천십삼 년 홍군 대장이었다는 명예만 가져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